아, 붙여놓고 있는 거야?
15분간 대기.
보여드리면서 하면 안 돼?
자,
<laughs> 미쳤나봐 진짜. 나는 자기가 해준 오늘 메이크업으로 같이 데이트를 할 거야.
데이트는 누구 맘대로 하는 건데?
<laughs> 우리 데이트 안 해?
<laughs> 레슬링 했었어 혹시 예전에? 담당.
성대모사 해봐.
성대모사? 맞춰보라 그러자.
아, 오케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알비입니다. 여러분, 또 익숙한 강아지가 나타났죠. 오늘도 남자친구 작업실에 쳐들어왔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정기적으로 쳐들어올 예정이고, 오늘은 제가 신상템이 몇 가지 모인 와중에 또 그냥 메이크업 하는 것보다 여기까지 왔으니까 남자친구한테 한번 메이크업을 받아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아마 일반적인 남자가 해준 메이크업을 상상하면 안 될 것 같은 게, 남자친구가 그래도 화알못까지는 아니에요. 그래도 제 영상도 올라오면은 매번 꾸준히 챙겨봐주고, 제가 화장품 덕질하는 걸 그래도 옆에서 계속 지켜봐주고 제가 떠들어대는 걸 다 들어줬기 때문에 꽤나 잘 할 거거든요. 되게 섬세한 남자라서 좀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은 저는 바로 그루프 말고 남자친구한테 메이크업을 받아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입니다. 순서를 정리를 해봐봐.
아, 순서대로 내가 해줘?
이거 한다? 닦어?
일단 이거 내가 보여드릴게.
면상 한번 닦고.
응. 여기 올 때마다 새로 뜯는 것 같은데 얘 더마토리 프로 트러블 모공 클리어 패드 또 다 써가지고 리필 채워왔거든요. 이게 이렇게 빠져가지고 리필을 넣을 수 있는 거라서 원래 쓰던 통에다가 집에 있던 리필 집어넣어가지고 왔고, 이걸 뜯어서 얼굴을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중간 과정을 안 보려고 했는데 그러면은 얘 초점이 나갈 수도 있고 요 화면에 신경 쓸 사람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뭐야? 그때랑 똑같은 일이 발생한 것 같은데?
안 뜯어져? 화이팅! 아무튼 저는 요 화면을 보고 있을게요. 그래서 메이크업이 되고 있는 과정을 바라보고 있긴 할 건데, 그렇다고 남자친구가 하고 있는 메이크업에 참견을 하지는 않을 예정입니다. 앞으로 하나로 계속 가는 거야?
열감! 거기서 우저, 야, 계란 넣어, 계란 넣어. 계란 들어가!
<laughs> 열감이 뭐야?
열감 내려야지. 무표정, 슬픈 생각.
확대 좀 해놔야겠다. 이 정도. 아, 붙여놓고 있는 거야?
15분간 대기.
<laughs> 싫어.
나 계란 넣어. 자, 보시면 네, 균형 감각이 없네. 면이 두 개입니다. 오돌토돌, 플랫한 면. 당신의 선택은?
오돌토돌.
그렇지. 이거로 먼저 1차적으로 공사를 진행한 다음에 2차적인 나라시를 평평한 면으로. 오케이? 이쪽 얼굴은 저쪽 거 닦아야 되나?
응, 그냥 딱. 아, 플랫으로?
정리.
플랫으로 정리.
나라시, 콧대,
깔끔하게.
인중, 턱 바깥쪽으로 쓸어주고 외곽 정리 탁. 오케이? Cheers. 파나프레소.
앰플은 아비브 부활초 비피타 세럼 퍼밍 드롭 <laughs>
비비따 이거 뭐 중국에서 나왔나 보다.
사용해줄게요.
자!
<laughs>
앰플 잘 짜는 법. 다짜고짜 였다 쑤셔가지고.
아, 잠깐만. 근데 <laughs> 메이크업이 메인인데 아까 토너 패드가 너무 길거든?
꿀팁, 꿀팁.
아, 그렇지.
이거를 한 빼요, 그냥. 빼셔요? 빼서 주댕이를 한번 들어가서 떡 쪽 하늘. 흡수 시작.
아, 자기가 해줘야지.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다 해?
응.
정말 귀찮다. 아, 머리야. 에이씨.
<laughs> 목은 왜 이렇게 열심히 발라?
하늘. 목줄을. 응. 뭐, 소 염을 먹는 소리가. 뭐, 어디서 나는 거야? 축농증이 좀, 아, 윗몸이야? 윗몸이야, 아랫몸이야? <laughs> 왜 이래, 얘. 슈와스크 먹고 신났나 보다. 세 번째!
보여드려야지.
이거. 이미지로 넣어.
<laughs> 저번에 여기서 촬영할 때 <laughs> 저번에 여기서 촬영할 때 계속 초점이 나갔었거든.
이게. 응.
<laughs> 근데 오늘은 잘 안 나간다.
그래?
왜 그러지?
물어봐, 한번.
<laughs>
너 왜 그러니? 얘만 할 거 아니야, 카메라만.
다 합성한 거야, 이게?
아직 하고 있어.
아, 하고 있어?
5분만 더.
그리고 대기를 하면서 자기한테 선택권을 줄게.
선택권?
자기가 나한테 메이크업을 해줄 수 있는 게 내가 생각하기에 가장 최근에 나왔다고 생각하는 투쿨포스쿨 픽싱 듀 쿠션이랑 어뮤즈 세라믹 스킨 퍼펙터 쿠션을 챙겨왔고, 그리고 쿠션을 발라주기 좀 어렵다, 난 자신이 없다, 하남자다 하면은 <laughs> 사용해줄 수 있는 게 이거 에뛰드 순정 디렉터 톤업 수정 선크림이 있어.
선크림 발라야 돼.
그러니까 선크림을 바르고 쿠션을 바를 수가 있고, 아니면 아, 나는 쿠션을 바를 수 있는 강심장을 갖지 못한 하남자다 하면은 <laughs> 쿠션.
너 내 심장 몰라? 내 심장이 무슨 심장이야? 얘기해. 하나 둘 셋 얘기해. 하나 둘 셋.
<laughs> 잠깐만, 잠깐만.
내 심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얘기해. 하나 둘 셋. 전사의 심장.
전사의 심장.
그렇지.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거 패스?
패스. 그런 스박대기 없는 거 치워버리고.
선크림과 쿠션이 합쳐진. 안 돼, 나 뷰티진 하잖아.
좋은 거야?
<laughs> 저거.
이게 선크림이야?
패스. 선크림은 이거 사용해줄게.
아, 이게 귀찮네.
<laughs>
아, 설명 기다리는 게.
유니크 바이옴 레미디 수분 선크림 사용해줄게요. 응, 이겁니다.
착착 팍 팍.
<laughs> 아, 근데 사실 저는 선크림 진짜 귀찮아서 되게 많이 패스했는데 남자친구가 그냥 everyday 선크림이거든요? 아침에 잠깐 나가더라도 막 이렇게 선크림 이렇게 선크림 전도사라서.
집에 계실 때도 바르세요.
아, 근데 사실 전도한다고 제가 막 전도를 당하진 않았었어가지고 <laughs> 그렇게 꾸준히 바르진 않았었는데
믿으십시오. 믿어야지. <laughs>
아무튼 확실히 선크림이 중요하다는 걸 느꼈어. 그러니까 여러분도 선크림 꼭 바르세요, 꼭.
이쯤 하지 메이크업은? <laughs>
<laughs> 다 했어?
이쁜데?
<laughs> 갑자기? 아, 이러고 나가? 안 돼, 오늘.
좋아, 그 다음 쿠션.
투쿨포스쿨 그리고 어뮤즈.
나 고르라고?
선택하면 돼. 응.
그 뒤에 name이 뭐야?
투쿨포스쿨 픽싱 듀 쿠션 2호 웜 아이보리. 그거랑 어뮤즈 세라믹 스킨 퍼펙터 쿠션 1.5 내추럴.
세라믹.
세라믹?
이쁘네, 케이스가. 달걀형이네.
퍼프가 좀 보여드리면서 하면 안 돼?
자.
<laughs> 미쳤나봐 진짜.
왜?
자가 뭐야.
다 뭐, 이 세상 살아가면 친구지 뭐. 색깔.
<laughs> 이걸로 뭐라고?
자, 자.
<laughs> 초점이라도. 아이고.
어뮤즈, 비건.
<laughs> 이렇게.
채식주의. 꾹 누르고,
너무 많이 눌렀어. 여기서 보여주면서 해줘.
꾹 이렇게 눌러섰어요?
너무 많이 아니 그래. 참견 안 하기로 했어.
일단 좀 덜어요. 근데 소진이는 엿다 덜래요.
<laughs> 그냥 냅다 이름을.
아, 소진이 다시 짜고 엿다 하면 혼납니다. 얘는 엿다 하래요.
<laughs>
이거를 한 이렇게 좀 덜어낸 거를 전 코부터 이렇게 막 누르던데, 여기 맞지? 비비고 스타일로.
왜 이렇게 얼굴 중심만.
얼굴이 작아 보이지 않을까?
아, 여기에 딱 눈이 가면은? 좋지.
조명처럼.
좋지.
좀 잘하는데 근데?
자기? 잘해. 자기는 섬세하잖아.
다시 이거 아까 덜어놨던 거를 한 번 더 이렇게 꾹꾹 좀 눌러서 재활용해주세요. 아까 중심을 했으니까 볼 쪽.
저러는데?
야, 털 좀 밀어라 여기.
<laughs> 손털이 많아가지고.
자기야, 털이 거의 울버린인데.
어? 어. <laughs> 잠깐만. 저기. 아, 왜 손을 빼?
왜?
<laughs> 다시 해봐.
왜?
<laughs> 아니, 이걸 <laughs> 왜 손잡이로 잡고.
아니, 뭐 고정이 돼야 되니까. 됐어.
됐어?
봐봐, 확인해봐. 잘했는데 난? 잘했다고 판단하는데? 거기 왜 빨개?
<laughs> 자기가 해봐.
옆으로 좀 제껴봐, 자기가.
내 코에 손 넣기 싫어?
<laughs>
아, 거참 나게 웃으시네 진짜. <laughs> 많이 두드려 주셔야 돼요. <laughs> 홍채 살짝 느꼈어. 이 정도 들어갔는데? 그다음.
그 다음 일단 눈썹. 눈썹은 내가 이렇게 두 개 가져왔어. 내가 한때 너무너무 잘 썼던 우드버리 팀버 울프 컬러랑 요즘 맨날 잘 쓰고 이거 펜슬?
이거.
나는 자기가 해준 오늘 메이크업으로 같이 데이트를 할 거야.
데이트는 누구 맘대로 하는 건데?
<laughs> 우리 데이트 안 해?
<laughs> 해야지, 해야지.
아, 이거지? 잘하는데? 나보다 잘하는데? 아닌가?
자기 근데 눈썹을 안 그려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이미 진해서?
일단 난 여기까지.
아무튼 이제 눈썹 마스카라인데 투명 마스카라랑 요 에뛰드 어쩌고 초코 브라운 컬러.
<clears throat>
초코 브라운?
오케이, 됐어. 너 지금 나한테 맡겨놓고 약간 속으로 됐다 생각하고 있는 거지.
아니야? 아이섀도우는 이거 아까 전에 ASMR unboxing 찍는다고 뜯긴 뜯었는데 얘가 심플레인 아이 팔레트 쉬폰블라썸 아주 신상 컬러거든요. 그래서 요거 사용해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왜 갑자기 무음됐어? 아니 왜 <laughs> 설명해줘.
발라. 눈 밑까지 발라.
눈빛까지?
다음 아래 거, 여기 장미 그림 아래 거. 두 번 톡, 탁. 아래 그냥 톡톡톡톡 이렇게. 가만히 나 봐봐. 아픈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
응. 앞으로 하나로 계속 가는 거야?
안 돼 그럼?
아니, 다 안 되는 건 없지.
이 쌍꺼풀.
쌍꺼풀 라인을 채워줘. 그러면은 첫 번째 그 장미 그림으로 눈 두덩이랑 언더 싹 했고 장미 아래 컬러로
그리고 이거 손으로 좀 비벼.
아 블렌딩을 이 정도면은 그냥 닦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뻐.
이뻐?
됐어.
어. 뭐가 좀 달라?
그리고 옆에 빨간 거.
응. 또 같은 브러쉬에 묻혀.
그리고 끝!
끝? 아, 눈끝을? 이거는 저쪽 좀 봐도 돼? 뭐 하는지.
눈끝을 이렇게 비벼.
어.
됐어. 그럼 끝.
어.
비벼. 됐어. 야, 얘는 씨알이가 크다. 무슨 페퍼론치노 같이 생겼다 얘는.
<laughs> 페퍼론치노? 어, 얘 씨알이가 큰 녀석을 쓸 거야?
아니, 옆에.
요거 허용허용한 거?
예.
오케이.
눈 앞머리.
어.
씨알이 큰 거 한번 써볼게. 야, 이쁘다 이건.
이거 이뻐?
확 이게 뭔가 드라마틱한데?
이게 여러분 제가 아침에 ASMR 그거 했는데 얘가 되게 메탈릭하게 발색됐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됐어.
요런 느낌. 요런 느낌. 근데 여기다 넣으니까 뭐야? 뭐가 예뻤어?
좀 더 바를까?
<laughs> 아니, 괜찮아.
아니, 좀 더 발라볼게.
아니야.
이거 카메라 보니까 티가 안 나네.
실제로 보면 티나?
충분히.
아파 보이냐?
메이크업의 특성이야 지금 오늘.
아, 오늘 약간 그런 오늘 내일 룩 이런 느낌?
5분 휴식.
<laughs> 자꾸 휴식을 하러 가.
오, 허리 너무 아프다.
마스카라를 해줄 수 있겠어?
마스카라는 자기가 해. 그거 눈썹 하는 거지?
마스카라 내가 해? 이거 속눈썹. 그건 무섭지?
그건 어려울 거야.
그러면은 여러분, 제가 지금 히팅뷰러랑 컬픽스 마스카라 챙겨왔는데 저 혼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지, 아이라인.
안 해도 되잖아. 해야 돼?
자기가 오늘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돼.
그냥 자기가 가져온 거 다 해볼게 한번.
그러면 우선 속눈썹은 좀 야무지게 찝어놨는데 아이라인을 그려준 다음에 마스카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라인도 선택권이 두 개 있어.
응.
컬러가 마롱 브라운과 뮤트 브라운.
마카롱. 마카롱.
마카롱?
응.
어디 봐?
아래.
응.
잘했지?
그래서 강아지상을 좋아하시나 봐요? 눈꼬리 싹 처지게 잘 그렸네.
쳐지면 안 돼?
아니, 안 되는 건 아니지.
됐어. 왜?
어?
잘못한 거야?
봐봐.
얘 왜 이렇게 많이 튀어나와? <laughs> 이쪽 눈이 좀 더 크네, 제가 원래.
아, 내 눈이 그냥 이쪽이 큰 거야? 이쪽이 길어진 게 아니라? 마스카라를 내가 어디다 놨지 근데? 마스카라 컬픽스 해줄게요.
뭐뭐 남았니?
블러셔, 쉐딩, 하이라이터, 립.
너무 많다.
뭐가?
해야 할 것들이. 아, 그 선크림 바른다고 할걸.
<laughs> 왜 너무 지쳤어?
힘드네. 보니까 어때? 좀 괜찮지? 솔직히 냉정하게.
아이라인 다 지워져 있는데? 저기로 보면은 그냥 아이라인이 엄청 길게 빠진 줄 알았는데
아니야, 나중에 딱 보면 before after가 아주 명확할 거야.
명확하게 하겠지.
제가 싸움을 잘한다 그랬나?
<laughs> 나? 못하는 편은 아니야.
그래?
그래서 나름 태권도, 복싱 이런 거 다 배워가지고.
복싱은 나랑 같이 배운 거 아니야?
그리고 요즘 러닝 열심히 타고 있어가지고 도망을 좀 잘 칠 수 있어.
런닝맨?
왜? 맞짱 한번 뜰까? 그러면은 일단 눈썹이랑 눈 화장 다 끝났으니까 이게 뺄게요. 왜냐면은 이따 다 끝나고 빼면은 너무 볼록할 텐데 여기 드라이기가 없는 관계로 일단 이렇게 볼록한 상태로 두고 코 쉐딩 할래? 블러셔 먼저 할래?
<clears throat> 콧구멍.
콧구멍? 여러분, 제가 이걸 또 신상템이라고 들고 오기는 했는데 왜?
이거 쓸래?
아니야, 이거 써봐.
이거 왜 갖고 왔어 그럼?
얘 턱 쉐딩 이따 선택할 수 있게 해줄게. 이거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laughs> 뭐라고?
밸런스 게임이 뭐야?
밸런스 게임이라고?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듀얼 컨투어 스틱. 이게 아마 나온 지 한 달, 두 달? 한 달 안 됐나? 한 달 좀 넘었나? 그러는데 얘를 제가 좀 받아놓고 약간 잊고 있다가 발견을 해가지고 제가 아직 안 써봤으면 신상이니까 이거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웜이랑 쿨 있는데 자기가 쓰고 싶은 거.
쿨.
쿨.
디그다.
디그다?
어둡게 만드는 거잖아요. 일단 코를 만들 건데 이 콧대를 살립니다. 제가 이거 한쪽 안 한쪽 보여드릴게요. 한쪽 안 한쪽. 됐어.
그리고 빗살을 그어버리네? 이렇게?
근데 이거 딱 보시는 분들은 상당히 이상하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야.
응. 그치, 많이 그렇겠지.
이상한 거 맞습니다. <laughs> 이게 어렵네요. 대단들 하십니다 아주. 야, 따봉이야, 따봉. 그리고 비벼.
응.
그러면 이게 뭐 자연스러워진 건지 없어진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이상하진 않잖아, 봐봐.
아, 그치?
그리고 반대도 똑같이.
응. 응.
야, 어렵다. 이 각도가 안 나오네.
두 손으로 해봐봐.
이 손으로? 이 손 1인데 1? <laughs>
<laughs> 능력치 1이야?
왼손 1이야. 기다려봐. 웃지 마봐. 웃음기 좀 빼봐. 슬픈 생각 좀 해봐봐. 쭉. 코가 좀 이렇게 이상하게 생겼네. 이상하지?
응.
뒤, 와, 너무 많이 했다 라고 생각하면 많이 한 거 맞습니다.
응. <laughs> 어.
또 비벼.
어.
그냥 자연스럽게. 아무렇지 않게.
설명을 하는 건 혹시 누가 보면서 따라하실까 봐 설명을 하는 거잖아, 그치?
그치. 또 이렇게. 또 치대야 될 거 아니야?
아, 치대야 돼?
<clears throat>
아, 자기 알아서 해.
너 후회하고 있지?
아니야. 바로 운동 갈까?
이거 해야 되잖아.
하이라이터?
아니?
그건 뭐야?
여기 안에? 코 여기 눈깔 쪽?
아, 해.
여기.
눈깔 쪽.
야, 어렵네.
자기가 칠해놓고 자기가 웃으면 어떡해.
어렵다, 어렵다. 난이도가 좀 있다. 됐어. <laughs> 나 근데 자기야 하나만 딱 얘기할게.
어? 어.
진지하게 하고 있어.
아, 진지한 거잖아. 그치? 응.
화장이 까졌다, 코가. 쿠션.
아, 또 쿠션?
<laughs>
컨투어를 그냥 지우는 거지?
됐어. 됐어.
아, 됐어?
좀 자연스러워졌지? 진주알 생겼지?
또 반짝이는 것 같기도 하고. 좋아.
괜찮다. 나 느낌 있어. 그 다음.
응. 그 다음, 블러셔 할래?
그건 자기 해라.
아, 자기가 다 해줘.
아하, 거참.
자, 블러셔는 또 뽐니님이 개발 참여하신 매드피치 무드믹스 크림 블러셔 누드랑 타로랑 그리고 블루밍 이렇게 세 가지 컬러를 가져왔거든요.
밸런스 게임이다. 밸런스 게임이야.
그래서 이거를 보고 자기가 마음껏 믹스해도 되고 원하는 컬러로 나한테 칠해주면 돼.
이름 다시 얘기해봐.
아, 그냥 색깔 보고 골라.
핑크색.
핑크색?
응.
뭐가 핑크야? 이거?
응.
블루밍?
응.
블루밍으로 진행하겠다고 합니다. 이거 되게 예뻐요, 컬러.
어떻게 하는 건데?
이렇게 문질문질하면 되게 단단하거든요. 이거 저번에 쇼츠에서 이 제형 어떠냐고 물어보신 분이 계신데 이게 이렇게 단단해요. 이렇게 눌리는 게 아니라 진짜 손가락에 묻혀 나오는 느낌이고 컬러는 요렇습니다. 근데 얘가 펴바르면 아주 봄 그 자체입니다. 아주 예쁜 컬러예요.
됐어.
어? 괜찮은데?
너 잘한 거 같아. 잘했어. 그거 자기 거 많이 봤잖아.
나보다 잘 얹은 것 같은데 아주? 다 한 거야?
또 더 어디다 해야 돼 또?
아니야, 너 더 진하게 하고 싶다든지 뭐.
아, 지금 딱 좋아.
딱 좋아? 오케이.
너 좀 자기 집 가서 씻을 것 같으니까.
<laughs> 노베브 쉐딩이랑 에뛰드 쉐딩 챙겨왔습니다. 오케이.
이 친구. 1, 2, 3, 4, 5, 6, 7, 8. 탁탁탁. 투턱.
이렇게?
응. 목이 넓은 거야? 얼굴이 작은 거야? 너무 일자 레슬링 했었어 혹시 예전에? 담담.
<laughs>
담담 디라라. 일로 와봐, 일로 와. 또 모가지로 레그 컬 했지.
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괜찮다니까?
이제 입술!
입술 잘해.
아!
아, 거참.
아니, 입술 꼭 해야 되는 게 여러분, 일단 아까 전에 심플레인 이거 신상 팔레트 있다고 제가 샀다고 했잖아요. 근데 얘를 사면서 너무 예쁜 컬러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제가 이거 몇 호야? 4호를 구매했거든요. 요런 로즈 멜론 컬러가 있어요. 그래서 요 컬러를 사긴 샀는데, 근데 최근에 유리쇼님이 이렇게 바닐라코 마켓을 하셔가지고 유리쇼픽이었나? 그 옵션을 유리쇼님이 마음에 드시는 컬러 4개 선택돼 있는 꾸려진 걸로 선택해서 이렇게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이거를 확인해보고서 여기 4개 중에 하나 하던지 아니면은 아까 어디 갔어? 또 그 사이에? 이거 심플레인 틴트로 하던지 자기가 선택해.
이름 알려줘.
1번 로즈멜론, 2번 샤인 애프리콧, 3번 핑크 구아바, 4번 레빗슈, 5번 헤이즈 모브.
2번, 4번.
제가 여기다 발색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기가 달 거야?
아, 근데 이거 뭐 색깔 이거 남잖아.
여기 샤인 애프리, 와우, 되게 촉촉하다.
잘못 고른 것 같은데? 형광색인데?
아니면 다른 색도 여기다 보여줄까, 컬러를?
어제 보여주면 좋잖아.
그치.
시청자분들이.
그치. 이거 하나 까봐.
말투 다시.
<laughs> 이거 하나만 까주지 않을래?
어.
얘가 헤이즈 모브 그거다.
그게 낫네. 뭐 고풍지다 색깔이.
아, 겉으로만 봐도?
야, 그거 나는.
이거 완전 여름 뮤트깔인데?
염유.
헤이즈 모브, 핑크 구아바, 샤인 애프리콧, 레빗슈에다가 로즈멜론. 이거는 심플레인 제품.
로즈멜론이랑 줘봐.
로즈멜론이랑 뭐랑?
이거 헤이즈.
오, 조합이 꽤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진행해보겠습니다.
로즈멜론은 일단 바탕으로 좀 깔아주세요, 고객님들.
베이스로 깔겠다고 합니다.
엄마 아빠.
엄마, 아빠.
12회 반복.
뭐요? 입 안에 <laughs> 먹여줬는데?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아빠.
됐어.
끝난 거야, 메이크업?
응.
아, 바닐라코 플럼핑 효과 있다. 시원하다. 그리고 제가 지금 손바닥에 아까 로즈 멜론 컬러 지웠는데 착색력 좋습니다. 반대쪽도 싹 지워볼게요. 와우. 아, 근데 요즘은 착색이 안 되는 틴트가 없나 봐. 너무 좋아. 근데 얘네들 컬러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빨리 제가 조만간 쇼츠로 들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메이크업은 이런 느낌으로 됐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자기야?
내가 하면서도 그렇게 생각했어.
<laughs> 그 건방진 자세는?
왜?
<laughs> 어떤데, 오늘의 내 얼굴이?
네 얼굴이지 뭐. 말투 다시.
네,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남자친구가 해준 신상템 메이크업은 모두 완성이 됐는데요. 어떤가요? 뭐 제가 한 거랑 뭐 그렇게나 크게 다르진 않다고 생각이 들진 않지만 뭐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어허!
근데 <laughs> 아, 근데 진짜 잘했어.
무엄하도다.
솔직히 어떤 메이크업과 관련 없는 사람이 이렇게 예쁘게 메이크업을 해놓겠어. 이게 뭐 화장도 하나도 안 떴어. 아까 한 펌프 되게 깊게 찍길래 어우 망했다 싶었는데 그 한 펌프 가지고 잘 여기저기 펴발라가지고 또 깔끔하게 깔리고. 그러면은 오늘 저의 이 컨텐츠가 재미있었길 바라면서 다음 달에 또 남자친구 작업실에 <laughs> 쳐들어와서 재미있는 영상을 뽑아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빠잉!
빠이.
다 했어? 진짜로 빠잉!
내 성질 까먹었나 보네.
다른 거 할 수 있는 모창 해봐.
이건 성대모사잖아.
성대모사 해봐.
성대모사? 맞춰보라 그러자.
아, 오케이. 그럼 1번, 2번,
내 성질 까먹었나 보네. 허허, 내 성질 까먹었나 봐요.
3번.
에, 내 성질 까먹었나 봐요.
짜증나 알 것 같아, 근데.
왜? 짜증?
4번.
욕해야 되는데 욕을 못하니까.
해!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정답을 아시는 분은 한번 맞춰보세요, 재미로.
<laughs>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여러분. 빠잉!